말씀 잘 못 드려가지고 최대한 편안하게 최대한 어, 쉽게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도시의 문제점과 스마트시티, 두 번째 도시의 에너지원, 세 번째 스마트 에너지 적용 방안, 네 번째 시사점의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도시의 문제점과 앞으로 스마트시티를 어떻게 구성해야 될지에 대해서 첫 번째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도시의 변화의 필요성을 보면은 지금 어, 기후 변화가 상당히 심하고 그 강수량이 갑자기 많아지고 그리고 가뭄도 심해지고, 그러니까 과도한 탄소 배출로 인해서 그 도시가 전부 생태계가 파괴되고 환경이 파괴되면서 물 순환 문제가 어, 발생이 되면서 어, 홍수로 인해서 지, 도시가 침수가 되고 또 어, 물 순환의 문제로 인해서 어, 가뭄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댐 수위도 항상 생각을 해야 될 그런 문제점이 현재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도시입니다. 그리고 또 지금 현재 도시의 그 변화의 필요성은 그 교통이 상당히 혼잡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그 나이 많으신 분들이 전부 시골로 가셨으니까, 그러니까 현재 이런 도심이 너무 그 인구가 밀접돼 있긴 하지만 뭐 어떻게 보면 많은 변화가 있는 것이 도시겠죠, 시골보다는. 근데 이 교통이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리고 정차되어 있는 저런 차량들의 배기가스로 인해서 환경오염도 심하고 에너지도 어, 상당히 소비를 엄청 많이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앞으로 도시의 변화를 좀 줘야 될 어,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우리가 인간이 그 자연 환경을 파괴하면서 이제 그 공장의 이런 대기 오염이나 이런 것들을 그 무방비하게 지금 오염을 시키고 어, 매립이나 투, 해양 투기 이렇게 하면서 그 산에 보면 그 불법으로 폐기물 버리고 가고 하는 그런 업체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서 어, 생태계가 많이 파괴되면서 그 지금 어, 동식물들이 많이 자연이 훼손되고 또 환경이 오염되면서 우리가 미세먼지에 있는 도시에 살 수도 있고 지금 상당히 환경이 파괴가 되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밀집돼 있다 보니까 스마트 도시라기보다는 그 전에 영리를 목적으로 위해서 어, 좁은 면적에 어, 엄청난 건물을 짓고 고층의 건물들이 엄청 많습니다. 보면 전부 도시에 고층 건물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거리에 나가면 전부 높은 건물이고, 그리고 전부 밀집되어 있고 수직으로만 이동이 되고 넓게 보지 못하는 이런 지금 현재 도시 속에 살고 있는 것이 어, 지금 도시 변화의 필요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시 문제점을 해결을 하고자 그 시민이 원하는 그런 것이 과연 어떤 것이 어, 스마트 도시에 원하는 도시가 될까 생각해 보면 일단 어, 자연 친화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시골로 가는 게 아니라 도시에서도 이제 자연을 느낄 수 있으면서 어, 인간이 살기 좋은 그런 쾌적한 도시, 또 아이들도 어, 공원에서 뛰어놀고 그렇게 행복한 그런 주거 환경이 첫 번째 스마트 도시에 필요한 시민이 원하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교통이 제일 어디 가나 문제인데 이 교통 주차도 문제고 주정차, 그리고 교통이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그 소비하는 시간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삶이 그 교통 이동하는 시간도 다 따져보면 어, 엄청난 시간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교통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어, 사망도 하고 그런 실정입니다. 그리고 시민이 원하는 모습이 도시에 너무 밀집되어 있고 건물도 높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 환경을 상당히 많이 중요시합니다. 환경단체에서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녹지가 충분히 있어야 되고 공원이 있어야 어, 그게 스마트 도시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 시민들이 원하는 그런 도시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탄소 저감의 스마트 시티가 필요한데 이제 우리가 이게 기후 변화에 대응을 해야 되고 또 어, 시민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좀 향상되게 지금 스마트 도시를 해야 될 필요성도 있고, 어, 정부와 단체, 인간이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어, 인프라를 구상하고 어, 아이오티, 빅데이터 이런 것들의 삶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뭐 여러 가지 그런 그 인프라의 신기술 융복합도 어, 서로 공유하면서 어, 시민들의 라이, 라이프를 좀 어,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스마트 도시를 만듦으로써 어, 친환경에 대한 환경의 삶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도시의 그 에너지원을 보면요. 일단은 어 저희가 뭐 풍력도 있고 이런 신재생 에너지가 화석연료를 지금 고갈이 되는 상태고 유류도 마찬가지고 그런 상태에서 신재생 에너지의 그 이공삼공 정부 대책과 이천오십 년까지 전체 신재생 스마트 그 에너지를 사용을 해야 되고, 저의 다음 세대는 전부 스마트 에너지를 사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를 주로 많이 사용, 어, 해야 되는데요. 일단 태양광도 지금 많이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도 알지만은 그 댐 안쪽에도 지금 추진 계획이 있지만 지금 어, 우리가 그 정부가 바뀌면서 지금 또 진행이 또 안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풍력은, 풍력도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만은 그 일단 바람이 좀 많이 안 부는 지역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이런 것도 활용을 해야 되는데 조금 어, 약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현재 많이 개선하고 사용을 해야 될 게 이제 수소 에너지고, 우리가 수력은 지금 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료 전지도 어, 좀 확대를 해가지고 최대한 지역에 그 많은 그 에너지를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해야 될 필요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열도 마찬가지고 바-, 바이오 석탄, 액화 가스화도 어, 많이 활용을 해서 우리가 화석 연료를 쓰지 않고 지금은 신재생 에너지로 어, 가야 되는 추세가 어, 몇 년 전부터 시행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어, 환경에 파괴가 되지 않는 한은 계속 신재생 에너지를 계속 구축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그런 어, 에너지원이 사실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그 harvesting 에너지라고 그 일상 속에서 그 버려지는 에너지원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뭐 진동에 대한 에너지, 신체 에너지, 위치 에너지, 광 에너지, 전자파 에너지, 중력 에너지, 열 에너지가 아, 있는데요. 우리가 어, 모든 물체, 사물은 진동이 있게 돼 있습니다. 그 동물과 이동하는 그런 물체들은 다 지-, 진동이 있고 충격이 있고, 그런 에너지를 미세한 진동을 이용해서 어, 압전 효과를 이용해 가지고 전기 에너지를 일상 속에서 버려지는 에너지를 다시 수확하는 그런 에너지를 앞으로 좀 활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신체에 보면 이제 몸에 발생하는 그런 에너지를 움직임과 온도, 신체의 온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앞으로 의학에서도 이렇게 그 에너지를 활용해야 될 부분도 그 인체의 그 외부 기기를 인체에 심어서 그 전, 어, 에너지를 직접 뭐 충전을 하지 않고 신체의 온도차를 이용해서 무언가 뭐 보청기를 어, 귀에다 심는다. 그런 의학적인 기술도 이런 harvesting 에너지를 이용함으로써 충전 안 하고 어, 그렇게 그 청각 장애인들이 어, 그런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도록 앞으로 이런 것도 좀 활용을 할 부분도 있고요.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수력 에너지도 있고 어, 태양광 에너지는 뭐 아시지만 많이 지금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전자파 에너지도 우리가 어, 쓰고 남은 그런 주파수를 이용해서 그 송전을 음, 해, 송, 송신을 해주면 그 수신기로 다시 받아서 직류 전기로 받아서 그 남아있는 안 쓰는 전자파를 가지고 다시 전기를 만들어서 버려지는 그런 전자파도 우리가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그 에어백 같은 그런 거에 압축 공기를 넣어서 이제 뭐 중력에 의해서 눌려지면 그거 가지고 에너지가 생기면서 어 그런 거를 어 버려지는 에너지를 또 다시 회수할 수 있고, 우리도 주변에 지금 열 많지 않습니까? 뭐 여름에 또 엄청 덥고요. 그러니까 이런 열 에너지도 어 많이 회수를 좀 해야 될 필요성도 있고, 그 자동차도 보면 그 뭐 우리가 연료를 소비하지만 거의 백 퍼센트 활용을 못하고 열도 다 버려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에너지도 다시 회수를 해가지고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조그맣게 일상생활에서 있는 그런 에너지를 활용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무조건 콘센트에 꽂아서 이렇게 전기를 쓰려고 충전을 못 해가서 이제 그 뭐 핸드폰도 예비 배터리 갖고 다니고 또 이렇게 콘센트 찾아다니고 이런 시대는 음, 앞으로 좀 어, 없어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듭, 듭니다. 그래서 이런 그 태양광이나 수소, 풍력, 수력, 연료전지, 지열, 바이오, 탄소, 가스화 이런 거를 지금 그 전에도 이렇게 계속 하고 있지만 앞으로 이런 harvesting을 이용해서 적지만 일상생활에 뭐 걸어다닐 때 신발에서 전기가 생산되고 뭐 가방에서 전기가 생산되고 옷을 입었는데 옷에서 전기가 생산되고 무선으로 충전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세상을 빨리 만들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스마트 에너지에 대해서 적용을 얘기하면 우리가 무언가 버려지지 않는 그, 어, 온실가스 그 탄소를 줄이기 위해서는 탄소 제로 주택을 어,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지금 보면 일반 주택들은 그냥 아, 뭐 건축에 뭐 위배되진 않지만 그냥 아무 응? 생각 없이 그냥 막 짓지 않습니까? 근데 탄소 제로 주택으로 생각하면서 하면 에너지를 실질적으로 난방을 안 해도 그냥 자연 그 에너지로 그 난방이 되고 또 그 냉난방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구조로 만든다면은 우리가 굳이 전기를 사용해서 그 소비하면서까지 그렇게 탄소 배출하면서 그렇게 에너지를 전기세도 과- 과다하게 내면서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건축물 지을 때도 이렇게 탄소 제로 주택으로 지으면 뭔가 우리가 에너지를 어, 엄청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건축을 지을 때도 이런 신재생 에너지하고 에너지 하베스팅을 이용해서 탄소 제로 주택을 어, 지으면 무언가 좀 더 삶이 개선되고 스마트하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뭐 건물 배수관에 흐르는 그런 빗물 같은 것도 좀 뭐 사소할지 모르지만 뭐 한번 설치해 놓으면은 뭐 비가 올 때마다 그 에너지를 이용해서 집에 또 쓸 수가 있고, 또 샤워기 뭐 이런 데 떨어지는 물, 물방울을 이용해서 떨어지는 낙차나 바닥에 압전 소자를 이용해서 그런 충격이나 그런 걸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건물에 이런 그 뭐 약 미세 진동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이용을 해서 그 어, 진동 에너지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수확을 해서 평소에도 바람이 불고 하면 그걸 가지고 그 전기를 우리가 끌어 쓰지 않고 자가적으로 어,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버려지는 에너지들을 많이 보면 그 밀집된 집의 건물 빌딩에 보면 그 출입문 있지 않습니까? 출입문의 그 회전문, 여닫이 문 그런 쪽에 보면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이용해서 또 수확을 하고, 또 건물 출입할 때 바닥에 압전 패드를 설치해서 어 그거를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 설치하면 그 진동에 의해서 그 에너지가 계속 충전이 되지 않습니까? 그걸 이용해서 엘이디 불을 켜거나 뭐 옆에 핸드폰을 충전하거나 그렇게 버려지는 그런 어, 에너지를 어, 건물에 설치를 하면 앞으로 어, 스마트한 그런 제로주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단지 같은데 이제 그 우리가 연료전지 안 쓰는 그 하수 처리장 그런 부지, 조그만 부지에 이런 연료전지를 설치를 해서 평상시에 정-, 충전했다가 또 필요하면 어, 쓰고, 이런 거는 우리가 앞으로 택지 개발할 때 많이 그런 하수 처리장 안 쓰는 부지에도 많이 그 연료전지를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 중력 에너지랑 진동 에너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그 바닥에 무조건 압전 소자라는 그런 진동 에너지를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도록 모든 거를 다 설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하철 개찰구 입구에도 마찬가지고 바닥에 전체 설치하고 그 전기 철도에도 마찬가지로 진동이 있기 때문에 그 진동 에너지를 이용하면 철도 내부에 엘이디를 켤 수 있고, 또 철로에도 저렇게 압전 소자를 이용해서 레일패드를 설치하면 그 소음도 어, 줄고 또 그 에너지원을 자연적으로 어, 수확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태양광 에너지도 이제 그 태양광만 있는데 그거를 다 합친 그 뭐 열 에너지와 태양광 에너지와 진동을 같이 합치면 어, 또 많은 에너지를 또 생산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전 도로를 다 저런 이렇게 세 가지, 세 개 압력, 진동, 열, 광 전체적으로 한다고 하면은 우리가 굳이 전기를 뭐 수력이나 원자력에서 사용하지 않고 자체 어, 발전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어, 시소도 마찬가지고 그 그네도 마찬가지고 또 운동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을 일상생활에 우리가 지금 핸드폰 많이 쓰는데 핸드폰에만 적용해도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길거리에 충전하는 일이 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주차장에도 보면은 이런 그 스톱포드에도 같이 설치를 하고 바닥에도 설치를 하고 해서 저런 엘이디 등을 켤 수 있도록 하고 이렇게 하고, 또 우리가 그 냉난방 에너지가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에너지를 줄이기 위해서 수열 에너지도 좀 소양강 때문에 하고 있, 지금 있지만은 그렇게 하면 우리가 화석 연료를 쓰지 않아서 미세먼지도 줄일 수 있는 이 냉난방, 냉, 냉난방 에너지를 활용을 하는 그런 건물을 무조건 앞으로는 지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뭐 태양 에너지도 우리가 댐 저수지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어, 그 수상 태양광도 할 수 있고 그 높은 발전 효율도 할 수 있고 냉각도 할 수 있고 녹조도 방지하고 적은 자연 훼손도 되면서 또 관광 자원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그 근처에 전력을 바로 어, 자체적으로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지역 주민과 에스피씨도 같이 하고 그 지, 지역 주민과 이익 공유로 어, 사회적 가치도 창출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사점을 보면 이런 것을 모두 우리가 아이티 그런 스마트 기기에 다 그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렇게 함으로써 교통에도 그 에너지를 도로에 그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것에 자체 에너지를 깔아서 쓰면 교통 에너지만 하더라도 우리가 충분히 그 에너지를 소화할 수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되면서 친환경 에너지로서 우리가 발전을 하면 이 기후에도 적극 대응할 수 있고 모든 도시에 이런 열 에너지 빌딩이나 태양열 주차장, 압전, 도로, 뭐 에너지 빌딩, 도심형 플러스, 그다음에 전기차 충전소, 태양광 연료전지, 제로 에너지 건물 이렇게 무조건 지어야 앞으로는 우리가 스마트 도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면서요. 그 에너지를 통합 관리할 수 있는 통합센터를 구축하고 또 자체적으로 자체 주택이나 그, 그 도시나 그 시나 군이나 그, 그런데 자체적으로 저런 통합 모니터링을 한다고 하면은 우리가 에너지를 상당히 효율적으로 쓸 수 있고 버려지지 않고 또 일상생활에 버려져 있는 그런 에너지를 다시 활용을 하면 엄청난 우리가 그런 삶이 더 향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